안녕하세요. 문학줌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전에 주로 티비도 보면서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알게 되는데, 뉴스를 보면 참 세상이 점점 각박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가족 간에, 부모 자식 간에도 각박해지고 살벌해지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참담해지기까지 합니다. 오늘도 뉴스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읽고 있는 책 중에 참 의미가 있는 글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책은 아직 다 읽지는 않았는데 거의 다 끝나갑니다. 음, 앞쪽에 읽었던 글 중에서 어, 요즘 의미가 있고 경종을 울려줄 만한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책 제목은 정호승 산문집 내 인생에 힘이되어준 한마디인데요. 아, 이 속에 실린 글 중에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 내용은 정호성님이 직접 쓰신 것은 아니고요. 아, 정호성님이 이제 어디에서 글을 읽다가 아마 내용이 좋고 하니까 이제 메모해 두었다가 이 책에 삽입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지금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아가던 한 청년이 그만 교통사고를 당해 두 눈을 잃게 되었습니다. 청년은 어머니의 정성스러운 위로와 간호에도 불구하고 깊은 상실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쪽 눈을 기증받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청년은 크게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두 눈을 다 기증받아 예전과 같아지기를 고대했기 때문입니다. 얘야, 한쪽 눈이라도 어떠냐, 그래도 수술을 받으려무나. 청년은 어머니의 간청에 못 이겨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붕대를 풀던 날 왈칵 울음을 쏟아내었습니다. 어머니의 한쪽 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아들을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얘야, 두 눈을 다 주고 싶었지만 이 다음에 안 못 보는 어미를 내가 돌아보아야 할 걸 생각하니 그럴 수가 없었단다.
앞에 소개해드린 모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어, 정호승님은 또 이런 말씀을 덧붙여서 주셨습니다. 그, 그 내용도 제가 좀 마음에 와닿아서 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제 아들을 둘 키운 부모고, 아, 자식을 키우다 보면은 참 부모로서는 나름대로 어, 많이 안타까운 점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이 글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성이란 이렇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주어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활과 화살의 관계를 살펴보면 그것은 확실합니다. 화살은 활이 많이 휘면 휠수록 멀리 날아갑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활과 같고 자식은 화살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허리가 휘면 휠수록 자식은 그만큼 멀리 전진하게 됩니다. 멀리 날아간 화살일수록 역으로 그 화살을 날려보낸 활은 많이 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활은 휘어질수록 그 고통이 심할 것입니다. 그러나 활은 오직 화살을 멀리 날려보내기 위해 그 고통을 참고 이겨냅니다. 음, 어쨌거나 이제 이런 내용은 아, 요즘 각박한 세상에 한 번쯤 새겨볼 만한 내용인 것 같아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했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